안녕하세요. 국악선생님입니다. 어떻게 온라인 개학 잘 진행되고 있나요? 많이 힘들죠? 저 얼른 학교에서 만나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얼굴 보면서 수업하고 싶은 마음이 선생님 또한 너무 간절하답니다. 우리 얼른 생활 지침 잘 지켜서 학교에서 만나서 우리 즐겁게 국악 수업 하도록 해요. 자, 오늘은 어떤 수업을 선생님이 준비했냐면 바로 이 악기에 대해서 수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악기가 뭔지 혹시 아나요? 선생님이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해볼게요. 자, 그것이 알고 싶다 단소. 단소라는 악기였어요. 자, 단소라는 악기를 어떻게 파헤쳐 보, 파헤쳐 본지 한번 볼게요. 단소의 구조를 먼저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단소의 궁금증을 탐색해 보려고 해요. 단소의 구조를 알고 나니까 어? 어떤 궁금증이 발생을 하는데 그 궁금증을 한번 탐색해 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단소의 바른 자세와 소리 내는 법을 알 거고요. 그 다음에는 단소의 운지법. 서양음악에서는 도레미파솔라시도라고도 말을 하죠. 우리나라에서는 중임, 무황태 이렇게 라고 하는데 이것을 이 단소에 어떻게 얹어서 연주를 하는지 또한 한번 볼 거예요. 자, 계 이름을 알았으니까 이 다음에 악보가 있어야겠죠. 그래서 정간보라는 우리 세종대왕님께서 최초로 만드신 이 정간보라는 악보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오늘 수업은 십오 분 내외로 여러분들과 같이 만나려고 하는데요. 자, 혹시 선생님 정간보를 다 마치지 못해도 다음 시간에까지 이어서 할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말고 선생님이랑 같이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단소를 알기 전에 단소는 우리나라 악기잖아요. 우리나라 악기에는 어떤 악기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어? 이 악기의 이름은 뭘까요? 혹시 아시는 친구들 있나요? 아는 친구들 있나요? 자, 한번 볼게요. 한번 이 악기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악기의 이름은 바로 해금입니다. 두 줄로 이루어져 있어서 해금인데요. 이렇게 활대로 넣었죠? 그래서 두 줄로 이어진 바로 이 악기에는 현악기 종류의 하나로 해금이라는 악기입니다. 그럼 다음 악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어? 이 악기의 이름은 뭘까요? 이거 많이 본 악기 같아요. 이 악기의 이름은 뭘까요? 한번 들어볼게요.
이 악기의 이름은 바로 대금이라는 악기예요. 삼죽 악기의 하나로 대금, 소금, 중, 대금, 중금, 소금이라는 삼, 세 개의 악기 중에 가장 아랫소리를 내고 있는 바로 이 대금이라는 악기입니다. 한번 다른 악기로 넘어가 볼게요. 이 악기의 이름은 뭘까요? 요 우리 많이 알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악기는 가야금이죠. 우리가 어, 이건 딱 봐도 가야금이라는 걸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어요. 이 가야금은 여성 소리를 내는 악기인데 한번 아주 짧게 들어볼게요. 네, 가야금이라는 악기 소리였어요. 와, 너무 예쁘고 정말 여성스러움이 아주 물씬 그런 느낌이 드는 악기였어요. 자, 그럼 이제 단소의 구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소의 길이는 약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처음부터 끝까지의 길이가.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구멍이 바로 지공이라고 한대요. 이제 우리는 구멍이라고 하지 않고 지공이라고 하는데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보이시나요? 자, 근데 앞에 네 개, 뒤에 하나 있는데 뒤에 하나는 바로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잘 보이나요? 네 개와 뒤에 하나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 바로 그래서 지공은 총 다섯 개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단소의 종류에는 선생님이 들고 있는 대나무 단소와 그리고 플라스틱 단소가 있는데, 여러분 아직 혹시 단소를 구비하지 않았더라면 선생님이랑 학교에서 만날 때 또는 이 단소 수업을 할 때는 꼭 플라스틱 단소로 수업에 임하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이 나무로 된 단소는 습기와 습기와 온도에 예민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여기에 이렇게 시구에 대고 소리를 내다 보면 이 여기 안에 여러 가지 소리, 여러 가지들이 껴 있어서 플라스틱 단소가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소리를 내기 아주 쉬운 단소예요. 그래서 우리 다음에 준비할 때는 혹시 대나무 단소가 아닌 어떤 단소로 준비했으면 한다고요? 네, 플라스틱 단소로 준비했으면 해요. 자, 그럼 이제 넘어가 볼게요. 어? 자, 이제 단소의 궁금증을 한번 탐색해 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아까 단소 살짝 보니까요. 여기 앞에 왜 파여 있어요? 근데 요 앞을 뭐라고 한대요? 네, 요 앞을 바로 취구라고 한대요. 취구가 바로 입이 되는 부분인데요. 이 앞이 왜 이렇게 파여 있냐면요. 그것도 바로 U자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해요. U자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 이유는 공기의 흐름, 입김이 내려가서 한 곳으로 모아주면서 공명, 울림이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이 U자 모양으로 만들어져 있다고 하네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단소의 바른 자세와 소리나는 법을 이제부터 알려고 해요. 가장 중요하죠. 리코더는 소리가 불면 어때요? 소리 나죠? 네, 소리가 날 거예요, 아마. 근데 단소는 아무리 불어도 소리가 잘 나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요. 선생님 머리 아파요. 선생님 속이 울렁거려요. 토할 것 같아요. 막 머리 어지러워요. 이런 친구들이 아마 대부분일 텐데 그거는 호흡과 자세를 바르지 않게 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이랑 이제 하나씩 차근차근히 볼게요. 머리를 약간 숙입니다. 그리고 입술은 주름지지 않습니다. 단소는 뭐라고 하나요? 사십오 도로 어떻게 해요? 기울인대요. 자, 요걸 한번 해볼게요. 머리를 약간 숙입니다. 입술은 주름지지 않는데요. 입술은 주름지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자, 에라고 해볼게요. 스마일. 이렇게 시작. 스마일. 학교에서 이걸 하자고 하면 친구들이 쑥스러워가지고 스마일 하면은 못하는데 집에서는 혼자만 있으니까 조금 더 자신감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에 또는 스마일. 일이라고 하면 여기 양 끝에 힘이 들어갈 거예요. 에, 스마일. 혹시 힘 들어가나요? 힘이 들어가면은 입술에 자연적으로 주름이 지지 않아요. 한번 해볼까요? 어, 너무 잘했어요. 자, 단소는 기울인데요. 사십오 도 각도. 자, 선생님 볼게요. 옆으로 보면 요렇게 기울인대요. 요렇게 하지 않고, 요렇게 하지 않고, 이건 거의 구십 도 같죠? 사십오 도. 그러면 자연스럽게 머리가 약간 기울여요. 자, 한번 삼 단계 한번 해볼게요. 머리를 약간 기울입니다. 숙입니다. 입술은 주름지지 않습니다. 에 또는 스마일. 네, 단소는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여요. 근데 선생님, 이 아까 취구라고 했던 이 윗부분은 입술 어디에 대는 거예요? 이렇게 하는 건가요? 아니면 이렇게 하는 건가요? 어떻게 하는 거죠? 자, 입술의 중앙에 오는데요. 자, 아랫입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아랫입술의 가운데 부분에 이 취구 여기 U자 파인 부분을 댈 거예요.
자, 그럼 자연스럽게 요 끝에 단소 U자 맞은편에 보이는 요 끝이 어디에 가 있냐면 요 입술 아랫입술 아래 움푹 파인 부분이 있을 거예요. 고길로 가지 않나요, 여러분? 이렇게. 자, 그럼 지금부터 한번 불어볼 거예요. 자, 어떻게 써요? 머리를 약간 숙이고 입술은 주름지지 않고 어떻게? 에, 스마일. 네. 하고 단소는 사십오 도 각도. 요 상태로 그대로 합니다. 자, 만약에 소리가 나지 않으면 앞에 거울을 두고 한번, 한번 보세요. 거울을 두고 내 입술이 지금 잘 있는지 보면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입술을 댄 다음에 소리를, 바람을 세게 이렇게 불지 않고요. 뒤에서 아주 가볍게 미는 느낌으로 합니다. 이렇게 선생님 옆에서 해볼게요. 어때? 소리가 나나요? 혹시? 소리 잘 안 나죠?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후. 선생님처럼 에, 아랫입술 가운데에다가 치구를 대고, 자, 근데 가운데, 입술의 가운데 부분에다 대는 거예요. 선생님 보세요. 입술의 가운데 부분. 네. 치구를 이렇게. 자, 치구가요, 너무 올라가면요, 이렇게 돼요. 치구가 너무 내려가도 이렇게 되죠. 이렇게 안 하고요. 치구를 요 입술 밑에다 하지 않고요. 가운데. 이렇게 합니다. 선생님 너무 쑥스러워요. 여러분들이 앞에 있으면 여러분들 앞에서 하나하나 여러분들의 입술을 잘 단소랑 맞춰줄 텐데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하려니까 조금 힘들지만 훨씬 아마 잘 혼자 있으면 더 자연스럽게 더 집중해서 아마 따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 장점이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자, 선생님 볼게요. 아랫입술의 가운데 부분에 네, 이렇게 치구를 댑니다. 됐나요? 자, 이렇게 하고 한번 풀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세게 불지 않아요. 약하게. 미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선생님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자, 입술이 만약에 소리가 선생님처럼 방금 전에 선생님 소리가 나지 않았죠? 소리가 안 난 친구는 이 아랫입술 중에 입술이 이렇게 삐뚤어졌을 수도 있어요. 입김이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입김이 이렇게 양옆으로 새는 느낌이 있어요. 자, 바람을 턱을 이렇게 하면 내 앞에 되는데, 자, 만약에 이쪽에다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턱을? 턱이 어때요? 이렇게 돌아가죠? 그래서 돌아가지 않게 가운데, 내 입술이 가운데서 바람을 부르고 있다면 단소 또한 가운데다 대고 부릅니다. 이렇게. 자, 한번 그러면 한번 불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떻게 소리가 나나요? 아, 선생님 생각엔 소리가 아마 잘 안 날 것 같아요. 선생님이랑 만나서 좀 더 연습을 해보면 소리가 나서 여러 곡들을 연주할 수 있을 테니까 지금 소리가 안 난다고 절대 포기하면 안 돼요. 알았죠? 자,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연주 자세를 점검해 본대요. 자, 치구는, 자, 지금부터 해볼게요. 치구는 아랫입술 중앙에 있나요? 자, 있나요? 자, 있으면 체크해 볼게요. 입 모양은 바르고 입술은 폈나요? 네. 자, 여러분, 입술은 펴고 입 모양은 발랐는데 아랫입술 중앙에 안 오면 안 돼요. 이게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다 이렇게 엎고 가는 거예요. 아랫입술 중앙에 놓고 입술 펴고, 네, 가슴과 허리를 곧게 폈나요? 단소를 사십오 도 정도로 세웠나요? 양손을 몸에서 살짝 떨어뜨렸다는 건 바로 여기를 떨어뜨린다는 얘기예요. 선생님 보세요. 이렇게 단소를 잡으면 여기 옆에가 안 보이나요? 이렇게 떴죠? 여기 지금 보이죠? 이렇게 떠서 불러야 돼요. 여기 이렇게 떨어졌나요? 요 다섯 개가 다 떨어지고 나서 이제 부르면 됩니다. 자, 점검이 잘 됐나요? 자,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단소의 운지법을 익혀볼 생각이에요. 자, 단소가 아까 앞에는 네 개, 뒤에는 한 개의 지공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했죠. 자, 일 지공이 바로 이 뒤에 있는 여기를 일 지공이라고 해요. 치구에서 내려오면 첫 번째 지공. 그 다음에는 앞에 있는 요게 이 지공, 삼 지공, 사 지공, 오 지공. 자, 한번 이 화면을 볼게요. 뒤에 일 지공, 이 지공, 삼 지공, 사 지공, 오 지공이에요. 자, 손가락 모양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선생님이 한번 보여줄게요. 일 지공을요, 왼손 엄지, 왼손입니다. 왼손 엄지로 일 지공을 박을게요. 그리고 이 지공을 두 번째 손가락으로, 삼 지공을 세 번째 손가락으로, 사 지공과 오 지공은 가지런히 옆에다 둘게요. 자, 그 다음에 사 지공과 오 지공이 아니라 미, 미안해요. 네 번째 손가락과 다섯 번째 손가락을 가지런히 둘게요. 다음 사 지공을 세 번째 오른손 검, 중지 손가락인 세 번째 손가락으로 둘게요.
됐나요? 그 다음에는요, 오지공은요, 막지 않을 거예요. 오지공 같은 경우는 협종이라는 음을 낼 때 쓰는데, 여러분들 지금 교과서에서 나오는 곡에서는 이 오지공을 막지 않아서 사지공까지만 막고 나머지는 가지런히 이렇게 놓을게요. 자, 이렇게 됐나요? 요게 바로 어떤 모양이냐면요, 바로 이 모양입니다. 오지공은 막지 않은 일, 이, 삼, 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일, 일지공을 왼손 엄지, 이지공을 검지, 삼지공을 세 번째 손가락. 됐나요? 네 번째 손가락, 다섯 번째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오른손가락 중지로 사지공을 막습니다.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이게 바로 중입니다. 그럼 여기서 사지공만 하나 뛸게요. 근데 뛴다고 이걸 다 띄면요, 나중에 이거 다 띄면은 단소가 흔들리겠죠? 그래서 사지공만 띄는 거예요. 요렇게. 그 다음 요게 뭐냐? 임입니다. 임. 그 다음에 삼지공만 띄면 무. 네 번째 손가락과 다섯 번째 손가락은 그대로 붙어 있을 거예요. 두 번째 손, 두 번째 지공을 띄면 황. 마지막 지공을 떼면 태라고 돼 있죠. 이렇게 태. 다시 해볼게요. 중, 임, 무, 황, 태. 자, 여러분, 선생님이랑 만날 때까지 소리 안 나도 괜찮아요. 요 운지법만 다 알고 오면 선생님이랑 훨씬 더 빨리 수업을 진행할 수 있으니까 요 운지법만 알아갖고 와도 정말 백 점 중에 음, 백일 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알겠죠? 운지법만 알아가지고 와도 괜찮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중, 임, 무, 황, 태. 네, 이렇게. 자, 소리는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럼 이제 알맞는 운지법을 찾아봅시다. 자, 알맞는, 자, 요게 아까 뭐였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네, 맞아요. 임이었어요. 임. 자, 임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 어떤 건지 혹시 한번 찾아보겠어요? 다음 선생님이 다섯 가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셌나요? 아직 잘 모르겠죠? 선생님이 순서가 중, 임이라고 했어요. 중은 일, 이, 삼, 사지공을 다 막고, 네, 그렇게 되면 임은 일, 이, 삼지공만 막는 게 바로 임이 되겠죠? 바로 요게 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알맞는 운지법을 찾아볼게요. 자, 요거는 바로 무죠, 무. 자, 무는 어떤 걸까요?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 다섯 세볼게요. 조금 빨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번엔 조금 빨리 찾은 것 같아요. 몇 번일까요? 맞아요. 삼 번이죠. 네, 삼 번이었어요. 오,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요건 뭘까지 혹시 아는 친구 있나요? 요건 뭐죠? 맞아요. 태예요, 태. 그럼 아까 어떻게 된다고 했죠? 중, 임, 무, 황, 태까지 왔어요. 자, 그래서 바로 태는 네, 바로 요게 바로 태입니다. 태는 다 모든 지공을 다 띄는 게 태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오늘은 운지법 그리고 소리 나는 법을 알았는데요. 소리 아마 안 났을 것 같아요. 선생님도 쉽게 소리 나지 않았거든요. 그래도 우리 포기하지 않고 운지법이라도 여러분들 기억하고 있다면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소리 내는데 아마 익숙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단소 포기하지 말고 선생님이랑 만날 때까지 운지법이라도 꼭 기억하고 만나도록 해요. 자, 여러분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